저희가 뭐 부천에서 굉장히 긴 연패 중이고 정말 누구나 인정하는 그런 강팀인데
저는 지금 상대를 생각하지 않는 상태여가지고 한 번도 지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
확실히 좀 터프하고 많이 거칠게 하는 편인데 그게 강팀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아닐까라고 생각도 해요.
이겨야죠.
그건 당연한 거지.
정은 언니부터 예림 언니까지 그 사이 언니들 다 결장한다. <laughs>
내가 스피드가 줄었어. 힘도 약해졌고.
아무도, 아무, 아무도 안 믿을 것 같고 그냥 언니랑 아니 그러니까 그, 아니 그러니까 그 들어도 안 믿길 것 같은데요.
조용히 해. 거짓 정보잖아. 조용히 해. 네 같은 편을 해야지. 어.
양인영, 김정은, 진안 셋이 같이 뛰는데 <laughs>
담비 언니 결장한다. 어디가 아파서 뭐 일 라운드 결장이다.
야, 잠깐만 타임. 진짜 아프니까 그거 말하지 마. 이유가 굳이 필요할까요?
여태까지의 그걸 뒤엎고 후반 집중력
음. 체력적인 집중력 마지막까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체력적인 부분에서 이길 수 있다.
지금까지 해온 운동들이 있고 그걸 믿기 때문에 당연히 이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칠십일 대 육십칠로 하나은행 이깁니다.
사십오 대 오십오 정도?
육십팔 대 육십삼이요.
오십 대 육십오.
작년 하나은행 수비 보면 저만 죽자고 막더라고요. 일단 득점은 아, 모르겠고 한 십 어시스트 정도?
십 점 십 리바운드입니다.
전 리바운드 한 여덟 개 정도 잡고요. 잡아야 돼요. 잡아야 되고요. 그리고 득점은 한 십 점, 십이 점.
저도 목표는 십 점 오 리바 삼 어시 정도. 이제 예전의 하나은행이 아닙니다.
어쩔 수 없이 저희도 연승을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날은 저희가 이겨야 할 것 같아요. 다음 경기부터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담비 언니, 저희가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.
하나은행 운동 많이 했다고 하는데 진짜 운동을 한 몸싸움이 뭔지 개막전 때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